애기, 아이 예뻐. 애기 벌써 걸어 나오는 거야? 애기, 엄마 맘마 냄새도 맡아봤어? 우리 애기는 지금 보온병 위에 올라가서 아고! 조심해야지. 그거 따뜻한 거니까 잘 가지고 놀아. 그냥 다른 애들은 다 맘마 먹는 거냐? 여기 앵두 데칼코마니, 너는 그거 가지고 놀아, 병? 그거 안 와봐. 그거 따뜻한 거야. 응? 아가, 니네 둘이 뭐해? 씨름해? 나와보려고? 여기 나오면 안 돼. 엄마가 여기 밥 다 흘리고 먹었다. 아 예뻐. 아 예뻐. 응? 이 순돌이 새끼. 순돌이 새끼. 추우니까 나오지 말고 들어가자, 아가. 아가야, 아이 우리 점배기 들어가자. 이렇게 예뻐. 어구 예뻐. 오 예뻐. 어, 넌 누구야? 아이고 저 까불이. 응? 저 까불이. 허, 이렇게 예쁜 애가 누구야? 응? 아가. 아 예뻐. 응? 야, 앵두 엄마는 졸고 있다. 너 혀 왜 나왔냐, 앵두야? 앵두야, 메롱하는 거야 엄마한테 지금? 응? 영차, 영차, 오늘은 너야? 영차, 영차, 그래 해봐. 아이고 잘한다 이제. 응? 어이구 깨꼬닥이야. 너 잘 걸어다닌다 이제. 앵두야, 애들이 너무 활발해졌어. 힘들지? 앵두야, 우리 앵두, 너 왜 메롱이야? 응? <laughs> 졸려 또? 애기! 아이고 예뻐. 그래, 이거 끌어안고 있어. 이거 따뜻한 거야. 그지? 아가들, 쟤 뭐하니? 너 되게 잘 논다 진짜. 애기, 이렇게 이쁜 애는 누구지? <laughs> 앵두 애기야, 앵두 애기. 넌 쿵쿵 난리야. 응? 오늘은 너냐? 응? 상남자 스타일? 가슴 쫙, 어깨 팍. 봐봐. 어기 보세요. 음, 응? 가슴 팍. 응? 가슴 팍이야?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응. 봐봐. 손. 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아 예뻐, 예뻐, 예뻐. 앵두야, 너 더워? 계속 메롱이야. 덥니?
아가들 맘마 주고 우리 앵두 조금 쉬어. 알았지? 응? 애기 이렇게 웃기냐. 쟤는 혼자 잘 논다. 그치? 엄마한테 가봐. 아이고야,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어이구 잘하네. 맘마 자리. 아가도 얼른 들어가서 맘마 먹어. 빨리 찾아봐. 너의 모습을 보여줘. 앵두 데칼코마니. 그렇지. 자, 너의 본 모습을 보여줘. <laughs> 응? 밀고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역시. 응? 역시 한 자리 바로 차지하는 거냐? 어이구 잘하네. 응? 저 봐라. 앵두는 힘들어. 그치? 맨날 힘들어 우리 공주는. 응? 반팔 반바지. 맛있게 먹어. 얼굴 얼굴 눈 다친다. 조심. 눈은 찌르지 말고. 어이구 우리 까꿍이. 까꿍이. 응? 또 또 저 봐라. 또 머리 막 누르는 거 봐라. 저 가시네 진짜. 맛있게 먹어. 공주들. 왕장가. 저 봐. 저거 또 얼굴 누르고 머리 누르고 저거 저거 특기 나오네. 깔아뭉기기. 밟고. 응? 짓누르고 파고 들어가고. <laughs> 그렇게 빨리 와서 좋은 자리 차지했어야지. 응? 애들 먹고 있는데 네가 다 뺏으면 어떡해? 응? 응, 야무지. 엄마 아프게 하지 말고. 앵두 엄마 힘들다. 앵두 피곤해? 앵두 존다. 까꿍이들 안녕.